안녕하세요, 정양입니다. 네, 이번에는 수제 모데나를 만들어 볼 거예요. 일단 준비물을 나중에 치고요. 오늘 패치님께서 우리 집에 오셔서 놀러 왔는데 이걸 주시고 가셨어요. 이게 뭐냐면 생크림이에요. 냄새 좋은 로션으로 만들었대요. 이거 동영상 올렸으면 좋겠네. 네, 여러 가지 색이 있고요. 네, 이렇게 받았고요. 준비물 설계할게요. 일단 밀가루 필요하시고요. 종이컵, 목공풀, 섞을 거, 화질이 약간 좀. 됐다. 일단은 밀가루가 어떻게 생겼는지 볼게요. 오케이. 밀가루를 넣어주셔야 할 것 같아요. 자기 하고 싶은 양만큼 넣어주시면 돼요. 많을 만큼 목공풀이 많이 들어가겠죠? 아, 그리고 휴지도 필요해요. 네, 장소가 좀 바뀌었습니다. 어딘지는 가르쳐주지 않을 거예요. 자, 밀가루를 닦고요. 좀 더 넣어줬어요. 목공풀을 넣을게요. 잠시만요.
이 정도 넣으시면 되고요. 섞어주세요. 이거 진짜 먹는 걸로 장난치는 것 같아. 너무 세게 하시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목공풀 좀 많이 넣어야 돼요. 그래야지 모데나처럼 될 수 있어요. 휴지를 좀 깔고 할게요. 튀기기 때문에. 가루가 이렇게 있으면 안 돼요. 꾹꾹 묻혀줘야 돼요. 제가 좀 밀가루를 많이 넣은 것 같기도 해요. 네. 다시 넣을 수 없으니까 지금.
아무래도 진짜 밀가루를 많이 넣은 것 같아요. 네, 많이 넣은 것 같아요. 이 밀가루가 튀겨서 많이 흘릴 수도 있어요. 아마 안 했는데 담을 통도 필요할 거예요. 네, 담을 통도 필요합니다.
저는 지금 <clears throat> 저는 지금 컵을 안에서 하는 것보다 밖에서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서 밖에 뺐어요. 좀 시간이 걸릴 수도 있겠다. 진짜 먹는 걸로 장난치니까 뭔가 좀 찔린다. <laughs> 밀가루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아. 조금 굳은 거라도. 은근히 이거 골치 아프네. 아닌가? 내가 밀가루를 너무 많이 넣어서 그런가?
네, 이렇게 계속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요. 제 거니, 아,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이건 제 출처가 아니고 출처 또 이름을 조금 어려워가지고 못 외운 것 같아요. 바로 이걸 했거든요, 보고. 네, 이렇게 되면 된다고 해서 저도 이렇게 한번 해봤고요. 네, 이상 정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다 만들지도 않았는데 끊으면 보는 시간이 길잖아요. 네, 그니까 이렇게 알려드리고 갑니다. 네, 이때까지 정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